나는 왜 빡빡이일까? 야, 나는 왜 빡빡이냐?
그건 우리 집에 오면 알려줄게. 그러니까 이 년 동안 머리털 약 이십구만 사천육백육십팔 가닥이 스트레스로 빠지고 칠만 구천육백십 가닥이 이상한 짓 해서.
아, 위에 집 겁나 시끄럽네. 말 좀 하고 오자. 아니, 니마 아파트에서 시끄럽게 층간소음 내지 마삼. 그런 소리 왜 내는 거임?
아, 그 이유는
Cause that's the way I like to live my life. And I feel like everything's gonna be fine.
입니다.
아니, 니마 장난쳐요?
Six and a half hours later.
이거 계산해주세요. 어, 왜 빼빼로 하나에 칠십구 로벅스죠?
아, 그 이유는
Cause that's the way I like to live my life. And I feel like everything's gonna be fine.
입니다.
으아, 나 돈 거의 다 써감. 야, 버스 타자.
오, 저기 버스 오네.
버스 요금은 이십 로벅스밖에 안 되니까 가서 밥 먹을 순 있겠네. 아니, 님 뭐해요?
역주행하면서 사고 냈는데요.
왜 그랬어요?
그 이유는
Cause that's the way I like to live my life. And I feel like everything's gonna be fine.
입니다.
으아, 선 넘네. 그냥 택시 타실?
오케이, 택시 왔다.
어디로 갈까요?
무지개 겁나 맛있는 카레집으로 가주세요.
아, 택시 요금 바가지 씌워야지.
엥, 왜 육백이십 로벅스가 나와요?
그 이유는
Cause that's the way I like to live my life. And I feel like everything's gonna be fine.
입니다.
어쨌든 카레집은 도착했잖아.
맞아, 크크, 다행이다.
어서 오세요. 무엇을 시킬 건가요?
보통 카레 두 개랑 소시지 한 개요.
아, 잘 먹었다.
야, 근데 얼마나 왔냐?
이만 칠천 로벅스?
어서 오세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아니, 어떻게 두 명이서 밥 먹었는데 이만 칠천 로벅스가 나와요? 아우, 진짜 비톨 돌머리 나. 으아, 잘못했어요.
비톨에게 벌금 팔천만 로벅스를 선고합니다.
아니, 이 망할 놈아, 너가 벌금 먹어야 하는데 왜 내가 벌금 먹냐고?
Cause that